굉장히 오랜만에 대결이라 떨리는데요.
금방 끝내고 편안하게 수영.
네, 제가 아줌마로서, 애 둘 낳은 아줌마로서 한번 최선 다해.
평소 실력대로.
준비 시작! 완주.
물을 너무 많이 먹었어. 코에 물이 너무 많이 먹었어. 다시 해보겠습니다.
삐. 자, 준비 시작!
게임, 게임, do you have a game? Game, game, game. Do you have a...
감사합니다.
와, 여기에 여기로 수 있.
아, 이쁘다 해줘.
많이 못 먹어.
아, 이쁘다. <laughs> 얘 봐.
맛이 없다.
뭐라고?
맛이 없다.
고마워요. 와, 형아가 이거 먹으라고 갖다 줬어, 언니.
해줘, 해줘. 하이파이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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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그래? 우리 운유 왜 그래? 어? <laughs> 처음에 오기 싫어했잖아요. 박원. 슈. 재밌어?
잘 놀고 있잖아.
재밌어?
굽히지 말고 다리 전체로.
오! 오! 니네 아빠가 그랬어.
와, 뭐 한 거야 방금? 어디서 한 거야? 와.
왜? 가고 싶어?
미쳤다. 와, 미쳤다.
가고 싶어?
<laughs>
가고 싶어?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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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재밌어?
아니, 재미없어.
땡. 얼음, 얼음.
형아 당했다.
살려주세요.
엄마.
엄마 저기 있어요.
엄마, 엄마.
엄마도 형아 저기 있어요.
아빠.
아빠는 어디 있어요?
아빠.
아빠는 거기 있어요? 본인은 어디 있어요? 본인 거기 있어요. 전복죽 먹었지요. 속이 안 좋아서. 오, 파인애플.
뭐 안 떨어졌다.
<laughs>
Friday we go dive, Saturday we ride, Sunday party, and let's call it a perfect weekend. Friday we go dive, Saturday we ride, Sunday party, and let's call it a perfect weekend.